너를 만나고. 버즘나무 밑에서 버스를 기다리다 너를 만났다. 시 몇 줄 쓰는 것 때문에 붉은 도장을 끊임없이 찍게 만들던 내가 아들, 딸, 남매와 내 아내를 데리고 그 앞에 서 있었다. 나도 내 아이들이 귀여워 머리를 쓰다듬으며 집에서 초롱초롱 기다리고 있을 내 자식들을 생각했다. 내가 내 자식과 내 나날의 삶을 위해 일을 한다 했듯 나도 내 새끼들의 억압 없는 내일과 가난한 내 이웃들의 빼앗긴 삶을 위해 시를 썼었다. 그들 모두의 사람다운 삶을 위해. 나도 때론 분노하고 때론 눈물 지었다. 그리고 너의 그 질긴 발길과 눈매 때문에 나는 몇 해 동안 꼭 너의 그 어린 남매만한 애미 없는 내 아들, 딸과 헤어져 살아야 했다. 오늘 이 밤거리에서 버스를 기다리다 너를 만나서 너와 반가운 듯이 손을 잡았다. 너를 보면서 나는 분노하고 있었다. 그러나 나는 더 힘주어 너의 손을 잡으며 웃었다. 그리고 내 편안한 삶과 안녕을 물었다. 너는 나에게 있어서 진정 무엇인가? 돌아오는 길에 나는 줄곧 그 생각을 하였다. 너는 진정 나의 죄인가 원수인가? 나는 차창 밖에 별 하나 뜨지 않는 하늘을 보며 도리질했다. 칠흑의 하늘, 저 뒤에 서서 결코 뉘우치지 아니할 너무도 당당한 얼굴들을 나는 잊지 않는다. 결코 용서할 수 없는 변하지 않는 내 표정을 자꾸 지우려 애를 쓰며, 그러나 나는 내가 적이어서는 안 된다고 도리질 쳤다. 내가 내 작은 고난이나 어려움 따위로 너를 미워하는 것이어서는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도리질 쳤다. 당신, 가난한 이의 추녀와 풍요로운 이의 뜰하게 똑같은 햇볕을 비추어 주시는 당신. 사나운 짐승과 착한 꽃에게 똑같은 빗줄기를 내려주시는 당신. 간교한 자의 수레에도 말없이 바퀴를 달아주시고 포악한 자의 손에도 칼을 쥐어주시는 당신. 산짐승 소리를 미워하는 젊은 꽃잎들이 매맞아 떨어지는 걸 바라보고만 계시는 당신. 저 절겅거리는 사슬 소리를 가만히 듣고 계시는 당신.
기다리는 그날은 꼭 오느냐 물으면 고개를 끄덕이시는 당신. 이렇게 쉬 오지 않는 것이냐 물으면 고개를 끄덕이시는 당신. 지금 비록 너희 곁을 떠나지만 나는 또 너희들 곁을 떠나는구나. 기약할 수 없는 약속만을 남기고 강물이 가다가 만나고 헤어지는 산처럼 무더기 무더기 멈추어선 너희들을 두고 나는 또 너희들 곁을 떠나는구나. 비바람 속에서도 다시 피던 봉숭아 잎이 안개비를 젖고 뒤뜰에 열지어선 해바라기들도 모두 고개를 꺾었구나. 세월의 한 굽이가 이렇게 파도칠 때마다 다 못 나눈 정만 흥건히 담아둔 채 어린 너희들의 가슴에 잔물지는 아픔을 심는구나. 나는 다만 너희들과 같은 아이들 곁으로 해야 할 또 다른 일을 찾아 떠나는 것이라고 달래도 마른 버즘이 핀 얼굴을 들지 못하고 어깨를 들먹이며 아직도 다하지 못한 나의 말을 자꾸 멈추게 하는구나. 우리 꼭 다시 만나자. 이 짧은 세상에 영원히 같이 사는 사람은 없지만 너희들이 자라고 내가 늙어서라도 고맙게 자란 너희들의 손을 기쁨으로 잡으며 이 땅의 인간다운 삶을 위해 함께 일하는 사람으로 하나 되어 꼭 다시 만나자. 가을 사랑. 당신을 사랑할 때 내 마음은 가을 햇살을 사랑할 때와 같습니다. 당신을 사랑하였기 때문에 나의 마음은 바람 부는 저녁 숲이었으나 이제 나는 은은한 억새 하나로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을 사랑할 때 내 마음은 눈부시지 않은 갈꽃 한 송이를 편안히 바라볼 때와 같습니다. 당신을 사랑할 수 없었기 때문에 내가 끝없이 무너지는 어둠 속에 있었지만 이제는 조용히 다시 만나게 될 아침을 생각하며 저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을 사랑하는 내 마음은 가을 햇살을 사랑하는 잔잔한 넉넉함입니다. 가을 비. 어제 우리가 함께 사랑하던 자리에 오늘 가을비가 내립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동안 함께 서서 바라보던 숲에 잎들이 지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 사랑하고 오늘 낙엽 지는 자리에 남아 그리워하다. 내일 이 자리를 뜨고 나면 바람만이 불겠지요. 바람이 부는 동안 또 많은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고 헤어져 그리워하며 한 세상을 살다가 가겠지요.
어제 우리가 함께 사랑하던 자리에 피었던 꽃들이 오늘 이울고 있습니다. 서리꽃. 서리꽃 하얗게 들을 덮은 아침입니다. 누군가의 무덤가에 나무찜 한 단 있습니다. 삭정이 다발 묶어놓고 무덤가에 앉아 늦도록 무슨 생각을 하다 그냥 두고 갔는지 나뭇가지마다 생각처럼 하얗게 서리꽃이 앉았습니다. 우리가 묻어둔 뼈가 하나씩 삭아가는 동안에도 우리들은 남아서 가시나무 가지를 치고 삭정이 다발 묶으며 삽니다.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우리는 가져갈 수 있는지 모르지만 오늘도 가야 할 몇십 리 길이 있습니다. 오늘도 서리꽃 하얗게 길을 덮은 아침들에 나섭니다. 초저녁. 혼자서 바라보는 하늘에 초저녁 별이 하나. 혼자서 걸어가는 길이 멀어 끝없는 바람. 살아서 꼭 한 번은 만날 것 같은 해걸음 떠오르는 먼 옛날 울며 해진 그리운 사람 하나. 먼 발치서 당신을. 처음엔 당신이 나의 이름을 불러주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도 사람들 뒤편에서 당신 모습 바라보다 돌아왔습니다. 사람들 틈에 쌓여있는 당신 모습이 전보다 더 야위어 보인다고 생각했습니다. 늘 그랬던 것처럼 당신이 나를 알아보시지 못하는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왜 당신에게 좀 더 가까이 가서 내 자신을 당신에게 드러내 보이기 부끄러운 것일까요? 혼자 마음으론 당신이 내 목소리를 잊지 않고 계시리라 생각하곤 하면서 이렇게 다시 천천히 되돌아 걸어오곤 하는 것이지요. 돌아오는 길에 먼 어둠 속에서 불빛 두어 개 반짝이는 걸 보았습니다. 별 몇 개 그 위에 희미하게 떠서 내가 생각하는 당신 마음처럼 반짝이는 걸 보았습니다. 나는 왜 당신 앞에 가까이 나서기가 부끄러운 것인지요.
처음엔 당신이 나의 이름을 불러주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무엇인가 자꾸만 당신 앞에 떳떳하지 못하여 나 혼자만 생각하는 당신 향한 이 마음을 그리움이라 말하고 당신이 기쁘게 나를 알아보실 때까지 내가 몰래 보내는 나의 이 작은 목소리를 다만 기다림이라고 달래보면서 살고 있는 걸까요?